그렇지! 왔어, 왔어! 왔어요! 왔어요! 왔어! 왔어요! 그렇지! 이리 와! 왔어요! 왔어! 아싸!
아, 여기도 완전 꽁꽁 얼었습니다. 완전 꽁꽁 얼었어요. 여기도 얼었습니다. 여기도 얼었어요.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이제 돌고 돌다가 유료 낚시터로 왔습니다. 유료 낚시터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오늘 이곳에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우선 많이 보던 차가 있습니다. 이게 살짝 혹부리 TV, 예, 우리 인기 유튜버님이 여기서 하고 계신가 봅니다. 오늘 이곳에서 한번 해볼게요. 저는 야외에서 아무도 없네요, 다행히. 야, 실내는 목소리가 울려가지고 저는 실내에서 하겠습니다. 혹부리님 저 안에서, 오, 저 혹부리님 나와 계시네요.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오늘 이곳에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세팅이 끝났고요. 수심은 거의 2m 가까이 나오는 것 같아요. 한 2m 80 정도 나오나? 일단은 찌는요, 얼레채비를 했습니다. 한 목 반 정도 목을 따놨고요. 낚시를 할 때는 세 목 정도, 세 목 반 정도 내놓고 낚시를 할 예정입니다. 저는 이런 유료터를 처음 와봐요. 처음입니다. 궁금합니다. 과연 여기서 얼레채비가 먹힐지. 자, 첫 캐스팅 나갑니다. 가자! 이런 유료터들은 되게 그런 찌올림 자체가 민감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예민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간파하는 게 이런 조황의 큰 그 승부수를 가를 수 있다고 그러는데 모르겠습니다. 한 번도 안 다녀봐가지고 대체 얼마나 예민할지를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깜빡하면 처음에는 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간파하는 게 우선입니다. 팩트입니다, 저는. 근데 이렇게 지금 막 보시면 이렇게 얼어 있잖아요. 꽁꽁 얼어 있어요. 지금 이쪽만 이렇게, 녹아 있는데 과연 여기서 입질을 해줄지.
왔어요. 왔어. 왔어. 왔어요. 왔어. 왔어.
이야, 드디어 나왔습니다. 굉장히, 아, 이거 반목이네, 반목. 뜰채 뜰채가 없어. <laughs> 뜰채 안 가져왔어. 뜰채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보십시오. 월남붕어가 처음 유료터에서 잡은 붕어입니다. <laughs>
토종이네.
저는 이런 그 유료터라 하면 낚싯대만 담그면 바로바로 고기들이 나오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또 아니더라고요. 하루 종일 해서 한두 마리 잡으신 분도 계시고 아예 못 잡으신 그런 못 잡고 꽝 치신 분도 계시고요. 그러더라고요. 여기는 이제 실력차가 확연히 딱 드러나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유료터는. 일단 글루텐은요, 요거를 쓰고 있어요. 예감거 옥수수 5분 글루텐 이걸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또 어떤 미끼가 또 잘 드는지도 몰라요. 일단은 그냥 제가 하던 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왔어. 그렇지. 그렇지. 왔어.
<laughs> 맞습니다. 아, 나 너무 신났는데. 아, 이리와, 너 이리와. 자식아. 이제 좀 <laughs> 감이 왔어요. 이제 감이 왔어요. 가버려.
왔어요. 그렇지. 이리 와. 왔어요. 그렇지. 이리 와. 우후. 이야.
이야, 맞습니다. 월남붕어 여기서도 또 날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 마리째입니다. 세 마리. 세 마리째. 바로 좋습니다. 정확히 찌입니다.
그렇지. 왔어, 왔어.
아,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이야. <laughs> 있어요. 이거였어요. 이거였습니다.
왔어요.
왔어.
왔습니다. <laughs> 아, 그래 그래. 좋았어. 아우, 좋아. 좋아. 아, 재밌습니다. 이제 점점 재밌어지고 있어요.
반목이 올라올 때 채야 되나 봐요. 반목 올라왔다가 다시 떨어지네. 두 번이나. 엄청 올라오네. 왔어요. 아, 반목이었어. 반목. 반목이네요.
뭐?
오케이. 사장님, 빨대 채야 돼요? 올릴 때 채야 돼요? <laughs>
아, 잘 올리네요?
반목 올라오는데 반목?
반목이요?
이거
아니, 올리는 거 그래도 한두 번 계속 진행하는데?
슬로프 채비거든 사장님?
예.
채비 타입 어떻게 가져야 돼? 이거 진짜 애매해. 와, 이거 반목 가지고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언제 채야 될지 모르겠네.
엄청 예민합니다.
아, 처음 와봐가지고.
예.
저도 종합캠 뺐습니다, 형님.
나중은 줄어들고 구독이 높아지는 게. 아, 저희가 이제 믹싱한 거를 이게 그 항상 그 자체적으로 들어오는 이제 기계팀이 있어요. 그 친구들이 예, 영상 찍고 바로 업로드 해가지고 바로 스트리밍하고. 스트리밍하고 뭐 실시간 되고 실시간은 아니고요.
왔어요. 왔습니다.
그냥 끝나고 나면 바로 업로드고.
아,
예, 아, 실시간도 되고요. 실시간 모니터 되고. 예.
발갱입니다. 와, 엄청 작은 발갱이.
네네, 자체적으로 하는 겁니다. 예예. 네네.
아, 이제 한 마리만 잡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손맛은 많이 봤어요. 손맛은 많이 봤으니까 오늘 재밌는 낚시 했습니다. 이렇게 한겨울에 이렇게 또 낚시하는 것도, 또 이런 또 유로트에서 낚시하는 것도 참 한 가지 또 묘미입니다. 묘미. 오늘 즐거운 낚시 했으니까 한 마리 딱 잡는 순간 방송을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지? 왔어요! 왔어요! 왔어! 그렇지. <laughs> 아, 자, 마지막을 장식합니다. 월남붕어TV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끝! 끝입니다. 끝. 끝.